해피야! 해피를 왜 거기 넣어놨어? 아빠 왕이. 아빠가 넣으래? 어. 어이? 난 고양이 안에 넣었는데?
Everybody's got a place inside. I know that you do when love can hide. Just reach out your heaven hand, lead them to the promised land. Everywhere.
소스 왼쪽 편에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손에 부식이.
빠빠빠빠빠빠빠빠. 오, 차박이. 빠라바 빠라바라. 네.
네.
일본인들이 그 태평양 전쟁 때 거기다가 원주민들 막 매달아 가지고 하고 그랬다잖아.
그래서 영혼의 나무야.
그래서 영혼의 나무.
아. 천주교 믿는 사람들 억압한다고 그렇게 한 거야.
지금 거기 손에 지금 카메라 켜져 있는 거야.
아, 예쁘다.
아까.
매우 극소수래. 인구의 2%밖에 안 된대. 그리고 여성에게는 더욱 찾아보기 힘든 유형이고 인구의 단 0.8%를 차지한대. 근데 여기 애들이 듣고 빵 터진 게 뭐냐면 건축가형 사람은 상상력이 풍부하면서도 결단력이 있으며 야망이 있지만 대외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며 놀랄 만큼 호기심이 많지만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낭비하는 법이 없습니다. <laughs> 애들이 이거보다 맞는 것 같다면서.
어?
고로 나는 특이한 여자랑 사는 거네.
<laughs> 아니 뭐 그런 거지 뭐.
아니 나는 왜 웃긴 거지? 이게?
아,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있다. 이들은 지식을 향한 갈증은 어릴 적부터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때문에 건축가 역 사람은 어릴 때 책벌레라는 소리 자주 듣습니다.
책벌레.
<laughs> 어, 엄마 약간 그랬거든.
아니 그건 없나?
뭐.
책벌레.
주말마다 방바닥과 하나가 됨.
아, 그런 내용은 없다.
침대와 하나가 됨. TV를 끼고 삼, 뭐 이런 거.
아니지. TV를 끼고 사는 게 아니라, 당신 그러면 컴퓨터를 끼고 사고.
이거 몰래 아,
오, 여기,
여보!
오, 여기 뭐 호텔이가.
여기 3층. 아빠 여기.
여보! 호텔보다 더 좋은데 봐봐.
와, 장난 아니네.
어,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재현이 봐봐.
와,
우리가 2층 찌. 어저기 양아지래요. 아니 여기 아니. 여기에요.
아, 찜질방.
여보. 여보, 여기 진짜 좋다. 어머니 아버지 오면 진짜 좋겠다.
취침 금지.
어.
이런 산에 집 짓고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우리 집만 있으면 너무 무서울 것 같다, 맞지, 무서워.
그리고 게다가 여름 주면.
벌레가 많겠지?
응. 응.
우성아.
김이다. 이거 안 떼어져. 난 고기 찾아가야지.
물도 아껴 먹어야 된다.
누나, 나도. 누나, 누나, 너 끝나고 여기에서 보여줘. 누나, 또. 그런데 끝나고 어디서
그냥 물 없어. 차에 남은 거 있는지 모르겠다. 아빠 차에. 그냥 물.
그냥 물이 다 돼.
보리차 싫어서?
아니, 나 차에 가지고 달아요.
보리차가 쉰다고.
아니요, 보리차 너무 맛있는데. 맞잖아요.
한 6잔? 아빠는 개인적으로 텐트 치고 맥주 한잔 이게 먹는 건 푸짐하지 않을지언정 이 텐트 치고 맥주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티라미수. 내가 좋아하는 티라미수.
귀신 나오겠다 이것들아.
티라미수, 티라미수, 티라미수.
띠로리. 나무젓가락 못 잡아야 돼.
너무 맛있다.
티스푼이 없으니까.
괜찮네. 커피에서 고기맛 나겠네.
왜 커피에서 고기 맛이 나네? 젓가락 세 젓가락인데.
전 알아요. 전 알아요.
왜?
아빠가
이거 완전 먹방으로 점철된
알겠다.
티라미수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엄마, 전 따뜻한 물 마실래요.
응. 엄마 둥글레 차줄게.
오케이. 나 둥글레차 좋아해.
윈저 아이스 드링크. 살짝 독하네.
그치? 물 좀 타서 먹어.
물은 별로. 얼음.
좀 타줄까?
얼음.
없어. 얼음 어딨노?
끝.
그래요? 아니, 왜 더 들어가라고 이거밖에 못
<laughs> 봄노래 하나 듣자.
봄이 왔어요. 아, 아, 아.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쥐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도 그늘 아래 봄나비 엉 귀엽다. 늙은이 봄철이냐 봄봄 젊은이 봄철이냐 봄봄 흑갑산 앵기 끝에 단풍이 감 귀엽다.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 아, 노래 부르자. 봄봄봄 봄봄봄 봄봄 한 번 더. 봄봄봄 봄봄봄 봄이 왔다.
동양이 자나.
잘 자.
その危険な肉食獣を捕らえた時、どう治療するんですか、あなたは。治療？今まさにお前にやってることだよ。
그럼 난 이제 방에 가서 TV 좀 봐야겠다.
TV 나 꺼놨다.
아, 이거
이제 벌써 다 먹은 거라?
응, 괜히 밥 다 먹었어.
다 안 먹었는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먹은 거지.
아니, 가랑이, 응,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어머니, 미안해. 이렇게 벌레가 많아.